네, 삼십 번입니다. 자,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유리함수로 주어졌어요. 이때 함수 지엑스를 자, 에프엑스를 이용하여 표현이 되어 있죠. 자, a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를 그대로 가지고 온다라고 했는데 이 a가 누구냐니까 여기는 요 a를 얘기하죠. 자, 점근선을 얘기합니다. 지금 x는 a가 점근선이지 않습니까? 자, 그 점근선을 중심으로 해서 a보다 작을 때는 이 에프엑스를 그대로 가지고 오겠다라는 거고요. 자, a보다 이제 크거나 같은 쪽에서는 자, 요 아이를 평행이동했죠. 평행이동한 그러한 식을 가지고 오겠다라는 거예요. 그때 실수 t에 대하여 자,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y는 에프엑스, 지엑스죠. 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지엑스의 그래프하고요. 자, 직선 y는 t의 교점의 개수를 에이치티라고 하자. 여러분, 이건 어떻게 생긴 거예요? 상수함수죠. y는 t 이렇게 생겼어요. 자, 따라서 내가 요 아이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y는 t라는 이 t가 임의의 실수이기 때문에 위로도 밑으로도 이렇게 움직여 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움직였을 때 교점의 개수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 교점의 개수가 뭐다? 에이치티고요. 그 교점의 개수가 몇 개가 되도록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교점의 개수가 하나가 되도록 하는 그러한 t의 범위가 다음과 같아야 한다. 이 조건을 만족하도록 그래프 그릴 수 있겠니? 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문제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기만 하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그렇지만 주어진 조건에 하나도, 하나라도 만족하지 않으면 안 되겠죠. 어, 그래서 우리 이제 그래프를 같이 그려보도록 합시다. 자, y는 에프엑스가 있어요. y는 자, 에프엑스가 있는데 자, 이 아이의 점근선을 찾아보면은 자, x는 a죠. 분모가 영 되는 거. 자, 그리고 y는요, 이 x의 계수 b, 일분의 b가 점근선의 y값이 됩니다. y는 자, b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이 아이를 살짝 표준형으로 한번 바꿔보게 되면은 x 마이너스 a분의 자, b의 x 마이너스 a 플러스 에이비가 되어가지고 자, x 마이너스 a분의 ab 자, 플러스 b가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점근선을 만약에 알았다라고 칩시다. 자, 점근선이 자, x는 지금 a고요. 자, y는 지금 b가 뭐 이런 수, x가 지금 a고 y가 b다 이 소리지 않습니까? 자, 그럼 이 점근선을 중심으로 일, 삼인지 어, 이, 사인지는 무엇을 보고 판단하죠? 예, 이 아이의 부호를 보고 판단을 하죠. 자, 얘가 양수면은 점근선을 중심으로 일, 삼이고요. 자, 이 아이가 음이면은 점근선을 중심으로 이, 사를 지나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문제에서 a는 양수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이 b의 부호를 알아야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풀 때 b의 부호를 어, 정해야 된다. 자, b가 양수일 때 살펴볼 거고요. 자, 두 번째는 b가 음수일 때 이렇게 두 가지로 우리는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이제 요 아이를 어떻게 했느냐? 어떻게 했느냐? 우리는 지금 요 녀석의 그래프도 그려야 되기 때문에 자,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에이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예, a만큼 이동을 하게 되면 자, y는 f의 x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a가 되겠죠. 자, 그럼 요 아이의 점근선은 어떻게 되느냐? 어, x축으로 마이너스 이에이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이에이를 더해주게 되면은 예, 요렇게 점근선이 되고요. 자, y는 어떻게 됩니까? y축으로 a만큼 이동했다 했기 때문에 b에서 a를 더해주게 되면은 예, 여기는 b 플러스 a 요런 식으로 되겠죠. 자, 알파벳 순서대로 적을까요? 네, a 플러스 b 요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요 녀석도 한번 그래프를 대차, 대충 그려보면은, 자, 근데 우리는 지금 필요한 게, 요 녀석이 필요한 것은 어, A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 필요하죠. 자, 그럼 보시면은, 자, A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칩시다. 자, 그럼 마이너스 A는 왼쪽에 있기 때문에 어, 이 아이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예, 의미가 없어요. 마이너스 A 이쪽은 볼 필요가 없더라. 자, 그리고 이제 뭐 이 점근선 Y가 어, A 플러스 B가 여기 있다라고 한번 쳐보자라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자, 필요한 거. 예를, 예를 들어서 얘들아, 예를 들어서 요렇게 요렇게 됐다고 칩시다. 어, 예를 들어서 이 아이가 음수라고 쳐보자고요. 자, 요렇게 됐다라고 쳐보자라는 거예요. 그럼 왼쪽은 그대로 가지고 오겠다 이 소리입니다. 자, B는 여기 있겠죠? 어, 왼쪽은 그대로 가지고 올 것이고, 자, 중요한 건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일 때, 자, 뭐라 그랬을 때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라고 쳤을 때, 자, 이 부분의 일부분이 이쪽에 그려지겠죠. 근데 자, 여기 A에 등호가 있어요. 자, 그럼 A에 대응하는 함수값을 살펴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A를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자, X는 A를 대입을 하게 되면은, 자, F에 삼 에이 더하기 A 요렇게 돼요. 자, 그러면 F에 삼 에이라는 것은 여기에 삼 에이를 대입을 한 거죠. 자, 그러면 이 에이분의 삼, 어, 에이비 이렇게 되겠죠. A에 약분되면 이분의 삼 비가 됩니다. 자, 그럼 뒤에 A하고 더해주게 되면은, 자, 요렇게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요 녀석이요. 자, 이 값보다 큰지 작은지를 뭐 판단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자, 여기 A에 대응하는 요 함수값이 여기 있다라고 치면은 어, 이런 모양이 뭐 이렇게 어, 여기 점근선이죠. 자, 그러면은 모양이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 요 부분만 가지고 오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전반적으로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시면서 자, 그래프를 잘 그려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자, 얘는 자, 지금 자, 점근선이 자, x는 a라고 적어주시고, 자, 이때는 얘들아 a가 양수기 때문에 자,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기 때문에요. 얘가 양수입니다. 그래서 점근선을 중심으로 자, 몇 사분면을 지나죠? 예, 일 그리고 삼 이렇게 되죠. 자, 근데 a보다 작은 쪽은 얘를 그대로 가지고 온다라고 했으니까 뭐 어렵지 않게 그냥 이렇게 그대로 가지고 오시면 돼요. 그죠? 자, 그러면 A에 대응하는 이제 뭐 그럼 이쪽은 어쨌든 여러분, 자, 요 부분의 일부분이 오겠죠. 왜냐하면 요 아이를 어떻게 한 거예요? 평행이동 한 거기 때문에. 자, 그럼 A에 대응하는 함수값은 아까 뭐라 했어요? A 더하기 이비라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A 더하기 B, 여기가 지금 y는 b란 말이에요. y는 b고. 자, 지금 A도 양수고요. 자, B도 양수기 때문에 얘는 어, 얘보다 더 위에 있겠죠. 그래서 자, 여기, 자, 여기를 자, y는 자, a 더하기 이분의 삼 비라고 했을 때, 자, 지금 우리는 이제 이 부분의 일부분을 가지고 올 건데요. 자, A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여기라고 그랬어요. 자, 그리고 점근선이 A 더하기 B라고 했죠. 자, 그럼 얘하고 얘의 사이에 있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 요렇게 한번 표현해 봅시다. 조금 더 위로 올리기 위해서.
자, 여기를 일단 B라고 하고요. 자, 조금 더 위로 올려가지고 자, 여기를 y는 어, a 더하기 이분의 삼 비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왜냐하면 a가 양수입니다. 어, b도 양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a에서 지금 어, 이분의 삼 비 얘도 양수거든요. 더 큰 걸 더했죠. 얘가 제일 크겠죠. 여러분 대소관계 파악이 되시죠? 자, 그러면 a 대응하는 함수값이 여기 있다는 소리예요. 자, 아까 선생님 뭐라고 그랬어요? 이 부분의 일부를 가지고 온다 그랬죠. 그 얘가 점근선입니다. 보이시죠? 얘가 점근선이라고 얘기했죠. 자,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이 어떻게 되느냐? 자, 여러분, 자, 요 점을 지나면서 요렇게 어, 직선이 아니죠. 약간 요렇게 어, 요, 요 정도만 그려볼까요? 자, 요 점을 지나면서요. 자, 요 a 플러스 b에 한없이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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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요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해되실까요? 자, 요렇게. 자, 그럼 이 그림이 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우리는 지금 이제 y는 t의 그래프를 그릴 거고요. 교점의 개수가 하나인 경우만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자, 교점의 개수가 하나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자, 이거 어때요? 자, 하나 맞죠? 교점이 하나 맞습니다. 하나 보이시죠? 자, 그러면 요 아이가 어디까지? 자, b보다 작으면 보이시나요? 자, b보다 작으면은 교점이 하나라는 것을 화, 파악할 수 있죠. 자, 위로 올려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 요 파란색 십, 요 녀석이 y는 t입니다. 그래서 자, 교점의 개수가 한 개인 경우를 우리는 보고 있어요. 자, 교점의 개수가 한 개인 경우를 보고 있는데 자, t가 b보다 작으면은 교점의 개수가 어, 어때요? 하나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또 볼까요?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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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자, 여기서부터 자, a 더하기 b보다 어, 커도 그리고 얘보다 작거나 같아도 교점의 개수가 또 하나라는 걸 파악할 수 있겠죠. a 더하기 b보다 크고요. 자, 그리고 a 더하기 이분의 삼 비보다는 작거나 같아도 상관없겠죠. 어, 여기에 등호가 있기 때문에 새까맣게 칠해졌기 때문에 어, 주어진 요 y는 t라는 직선이 여기 있어도 교점의 개수는 한 개라는 걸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느냐? 자, 여러분 보실까요? 자, 지금 여기 뭐라 했어요? 이 t가 k보다 크거나 같은 쪽이 있어야 되는데 어, t가 b보다 작다가 돼버렸죠. 자, 그리고 이것도 양쪽에 등호가 있는데 한쪽에만 등호가 있죠. 그래서 주어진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열심히 그렸지만 얘는 탈락이라는 거죠. 주어진 조건에 맞게끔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어, 여러분 얘는 b가 양수일 때는 이런 조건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럼 b가 음수일 때 한번 같이 또 그려보도록 합시다. 자, 이때는 이제 음수기 때문에 아까 우리 이제 에프엑스를 표준형으로 바꿨을 때요. 자, 그 분자가 에이비였죠. 자, A가 양수고 B가 음수면은 이 분자에 있는 요 상수가 음의 값을 갖기 때문에 점근선을 중심으로 몇 사분면 예, 이, 사입니다. 아셨죠? 어, 그래서 자, 이번에도 좀 잘 그려주시면 돼요. 자, 여기가 x는 a라고 이렇게 적어주시고. 자, 그리고 y는 자, b가 어딘가 있겠죠. 자, y는 b도 좀 그려주시고.
자, 그러면 이제 아까 쌤이 이, 사라고 했다, 그죠? 그 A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를 그대로 가지고 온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요때는 자, 문제없이 그대로 이제 그려주시면 돼요. 아까 쌤이 자, 점근선이 X는 A고 Y는 B라고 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네. 자, 그래서 이쪽은 이제 문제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우리는 이제 이 오른쪽을 그릴 겁니다. 이쪽에. 자, 그러면 A일 때 함수값이 A 더하기 이분의 삼비였고 이 점근선이 Y는 A 더하기 B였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자, 지금 B는 음수고요. 거기에다가 A, A는 양수입니다. 양수가 더해졌기 때문에 A 더하기 B는 자, 조금 더 위에 있겠죠. 한번 그려봅시다. 자, 여기가 y는 a 더하기 b 이렇게 이 점근선이에요, 여러분. 누구의 점근선? 이 요 녀석의 점근선이 되는 겁니다. 이쪽, 이쪽, 이쪽. 마이너스 a는 의미 없다 그랬죠? 마이너스 a는 왜냐면 우리는 a보다 크거나 같은 쪽을 찾기 때문에. 자, 그럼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것도 생각을 해보세요. 자, 점근선을 중심으로 맨 처음에 평행이동하기 전에 이렇게 이렇게 됐었죠. 자, 이 부분은 그대로 가지고 온다 했고 얘만 평행이동해서 할 거기 때문에 우리 어떤 요 부분, 일정한 부분만, 요 부분만 가지고 올 겁니다. 요 부분만. 그래서 요 부분의 어떤 일부분을 가지고 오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요 값이 어디로 한없이 가까이 가요? 요 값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요. 어, 그러니까 결국은 요 일정한 부분을 데리고 오는 거죠. 그래서 그림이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얘가 점근선이니까. 자, 그럼 A에 대응하는 이 요 값이 어디에 있느냐라는 거야. 아까는 요 세 녀석의 대소관계를 파악할 수 있었지만은 지금은 이 세 녀석의 대소관계를 파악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둘의 대소관계는 파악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B가 음수인데 음수 똑같은 수에다가 양수가 더, 더해졌기 때문에 얘가 더 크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은 자, 얘는 지금 대소관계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없어요. 물론 이 둘의 대소관계는 파악할 수 있죠. 어, 이 둘의 대소관계는 자, 똑같이 A에서 자, 얘는 B만큼 더해졌는데 B가 음수예요. 자, 얘는 A에서 이분의 삼비가 더해졌죠. 더 이거는 뭡니까 여러분? 이것도 음수인데 어, 더 작은 음수가 더해졌기 때문에 어, 이 값이 더 작아요. 얘보다는 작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값이 여기에 있느냐, 요 가운데 있느냐, 아니면은 여기에 있느냐를 잘 파악해 주셔야 돼요. 이것도 두 가지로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이것도. 자, 만약에 자, 여기 있다, 이 사이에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요 사이에. 자, 그리고 그림을 좀 잘 그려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자, 요 녀석이 만약에 어, y는 어, a 더하기 이분의 삼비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오른쪽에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느냐. 자, 이, 자, 요 점을 지나면서 함수값이 얘죠. 자, a 대응하는 함수값이 여기고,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거예요. 자, 그래프가 여기서 이렇게 그려진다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가지고 y는 t의 그 식을 찾아볼 건데, 얘가 이제 y는 t예요. 자, y는 이제 t. 자, 요 아이가 y는 t라고 한번 해보자. 자, 얘가 y는 t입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지금 이 교점의 개수가 하나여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또다시 이 아이를 이제 움직여 볼 거예요. 그래서 얘를 보시면은, 자, 보이시나요? a 더하기 b일 때도 교점은 하나인 거 보이시죠? 자, 위에도 어, 하나인 걸 보이시죠? 자, 그래서 교점의 개수가 하나일 때는 이 t 값이 a 더하기 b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어, 교점의 개수가 하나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어, 이 모양 나왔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움직이면 교점의 개수가 또 하나인 경우가 언제입니까? 자, 이때는 두 개죠. 두 개입니다. 자, 이때는 이것도 두 개죠. 그럼 얘보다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자, t가 뭐보다 a 더하기 이분의 삼 비보다 어, 내려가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점근선이거든요. A 한없이 가까이 가죠. 자, 그리고 A보다 클 때, 어, A보다 어, 클 때, 요렇게 됩니다. A보다 클, 아, B네요. 어, B보다 클 때. 자, B보다 클 때. 자, 요렇게 되죠. 자, 지금 요, 이 파란색이 y는 t예요. 이게 y는 b거든요. 자, 요 직선이 지금 쭉 내려가는 게 아니고 여기 점근선에 한없이 가까이 가죠. 그래서 요 파란색이 얘하고 자, 요거 사이에 있을 때 여러분 교점이 하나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런데 어디에 만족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여기 등호가 붙었죠. 근데 여긴 등호가 붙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y는 t가요. 만약에 요, 여기에 등호가 붙었다 칩시다. 자, 그럼 교점이 몇 개입니까, 여러분? 교점이 하나, 두 개가 돼버리거든요. 교점의 개수가 한 개여야 되는데. 그쵸? 자, 그래서 요게 성립하지 않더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 우리 요, 요 값 보이시나요? 이 값이 지금 얘하고 얘 사이에 있는지 어, 더 아래쪽에 있는지 두 가지로 생각해 주셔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거는 더 아래쪽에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요 직선을 자, 좀 더 이제 아래쪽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요 직선이요. 자, 여기 더 아래쪽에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그러니까 요게 지금 y는 어, a 더하기 이분의 삼 비라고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점점점 내려오고. 자, 그러면 이제 다시 그래프 그릴게요. 자, 그러면 a에 대응하는 x는 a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요 값이라 했거든요. 이게 점근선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그려주시면은 자, 요렇게 그려지더라라는 거죠. 여기 점 찍어지고 등호가 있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y는 자, b의 어, 그래프를 y는 t의 그래프를 또 이제 그려보죠. 자, 얘가 이제 y는 t입니다. y는 t. 자, 교점의 개수가 하나가 되도록 얘를 움직일 거예요. 자, 어떻습니까? 자, 하나 맞죠? 위에 가도 하나가 맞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t가요. 자, a 플러스 b보다 a 플러스 b보다 자, 크면 어, 크면 크거나 같아도 되나요? 어, 같아도 되네요. 커도 교점 하나죠. 자, 여기여도 교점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는 어때요? 교점이 두 개인 거 보이시죠? 자, 이때도 어때요? 어, 이때 교점 하나네요. 이거 보이시죠? 교점 하나네요. 교점. T, T가 자, B일 때도 교점은 하나입니다. 어, 이때도 교점 하나인데요. 자, 어디까지 교점 하나입니까? 여기까지 교점이 하나인 거 보이시죠? 요 사이에 있을 때. 아, 그래가지고 자, T가 어, 멀 때 A 더하기 이분의 삼 비보다 크거나 같고 자, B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교점의 개수가 하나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비교 한번 해보실까요? 예, 이렇게 대응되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대응되겠죠? 자, 모순되는 거 하나도 없죠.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끝났죠? 자, 이 값이 뭐라는 소리예요? 마팔이라는 소리예요. 이 값이 뭐라는 소리예요? 마이너스 구라는 소리죠. 됐죠? 자, 그래서 이쪽은 좀 지우고 이제 산수 계산만 좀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오른쪽에 있는 요 b가 어, 마팔이다 했기 때문에 자, b는 자, 마팔 적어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왼쪽에 있는 요 i 보이죠? a 더하기 이분의 삼 비. 자, b는 마팔이라고 구했죠. 자, 그게 뭐다? 마이너스 구라는 겁니다. 마이너스 구. 자, 그럼 계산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a는 어, 마이너스 a 빼기 마이너스 십이는 구고요. 자, 따라서 a는 삼이라는 걸 파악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K는 어디 갔죠? 어, K, K, K는 누구냐면 얘입니다. 그래서 자, K는 A 더하기 B라고 했기 때문에 자, 지금 A가 삼이라고 구했고요. B가 마팔이라고 구했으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 볼까요? A하고 B를 곱한 다음에, 그죠? 마이너스 이십사 되겠죠, 얘는. 자, 이제 무엇을 구해야 되느냐? G의 마이너스 K를 구하라 했기 때문에 어, 결국 지오를 구해가지고 곱해주면 됩니다. 근데 얘들아, A 값이 지금 뭐 나왔죠? 삼이 나왔단 말이죠. 이렇게 삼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 오라는 값은 여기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여기에 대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대입을 하게 되면은 F에 자, 오 더하기 이에이. 근데 A 구했습니다. 그럼 이에이는 어, 육이죠. 자, 그리고 더하기 A는 삼이죠. 그래서 결국 에프 십일 더하기 삼의 값만 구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최초에 시작할 때, 자, 에프엑스식 보이시죠? 자, 에프엑스식 요거 우리는 어차피 A하고 B 값을 다 구했습니다. 자, A가 어, 삼이고요. 자, B는 마이너스 팔이라고 구했죠. 자, 거기, 거기 대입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십일 대입하게 되면 팔분의 마이너스 팔 곱하기 십일 더하기 삼이 돼서 약분이 되죠. 자, 그럼 마이너스 십일 더하기 삼이 돼서요. 네, 마이너스 팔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이건 이제 마이너스 팔입니다. 자, 그럼 계산하면 부호는 플러스가 될 것이고, 자, 이십사하고 사, 팔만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네, 팔, 사, 삼십이, 예, 백구십이가 정답이 되겠네요.